메시지 성경 1년 1독 에스겔 21, 22, 23, 24장 말씀. 21장 하나님의 칼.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이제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성소를 향해 메시지의 포문을 열어라. 이스라엘 땅을 대적하며 예언하여라. 하나님의 메시지다. 내가 너를 대적한다. 내 칼을 칼집에서 꺼내어 악인과 의인을 모두 쳐 죽일 것이다. 선인이든 악인이든 가리지 않을 것이니 남쪽에서 북쪽까지 모든 사람이 나의 칼을 받을 것이다. 내가 작정하고 칼을 꺼내 들었음을 모두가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 사람의 아들아, 탄식하여라. 괴로워하며 몸을 구부려라. 사람들 앞에서 소란을 피워라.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탄식하며 난리를 피우는 거요? 하고 물으면 너는 이렇게 말하여라. 곧 전해질 소식 때문이다. 그 소식이 당도하면 모두 질겁해 숨이 막히고 심장이 얼어붙고 무릎이 후들후들 떨릴 것이다. 그 소식이 오고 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그들에게 예언을 전하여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칼이다 칼, 날카롭게 번쩍이는 칼, 살육을 위해 날을 세우고 번갯빛이 나도록 광을 냈다. 나의 자녀여, 너는 나무 막대기 우상을 숭배하면서 유다의 호를 멸시했다. 그 칼 쥐고 휘두르라고 광을 낸 칼이다. 살인자에게 주어 휘두르게 하려고 갈고 닦은 칼이다. 사람의 아들아, 비명을 지르며 통곡하여라. 그 칼이 내 백성을 친다. 이스라엘의 제후들과 나의 백성이 그 칼에 맞는다. 가슴을 쥐어 뜯어라. 머리칼을 잡아 뜯어라. 시험은 오게 마련이건만 어찌하여 너는 훈육을 멸시했느냐. 이는 피할 수 없는 시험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그러니 사람의 아들아, 예언하여라. 손뼉을 쳐서 사람들의 주목을 끌어라. 그 칼이 한 차례 또 한 차례 그리고 또 한 차례 그들을 내리칠 것이라고 알려주어라. 그것은 살육하는 칼, 학살하는 칼, 무자비한 칼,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칼이다. 사람들이 오른쪽과 왼쪽으로 고꾸라지며 도미노처럼 픽픽 쓰러진다. 내가 도성의 성문마다 도살용 칼을 세워놓으리라. 그 예리한 칼이 이리 번쩍 저리 번쩍하며 오른쪽에서 베고 왼쪽에서 찌르며 마구 도륙할 것이다. 그런 다음 내가 손뼉을 쳐 나의 진노가 풀렸음을 알리리라. 나 하나님이 말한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바빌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정해 표를 하여라. 두 길은 같은 장소에서 출발하게 하여라. 각 길마다 시작 지점에 푯말을 세워라. 한 푯말에는 암몬 사람들의 랍바로 가는 길이라 적고 다른 푯말에는 유다와 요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라 적어라. 그 두 길이 갈리는 지점에 바빌론 왕이 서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점을 쳐 결정할 것이다.
제비를 뽑거나 우상 앞에서 주사위를 던지거나 염소의 간을 살펴볼 것이다. 그가 오른쪽을 펴면 이런 점괘가 나올 것이다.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리하여 그가 출정길에 오를 것이다. 성벽 부수는 무기를 들고서 살기 등등한 함성을 지를 것이다. 공격용 축대를 쌓고 성문을 때려 부술 것이다. 맹세하던 유다 지도자들에게는 이것이 거짓 점괘로 보이겠지만 바빌론 왕이 와서 그들의 죄를 상기시키고 그들을 붙잡아 갈 것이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죄가 만천하에 공개되고 죄상이 낱낱이 드러난 이상 너희는 붙잡혀 가고야 말 것이다. 시드기야야, 이스라엘의 극악무도한 왕아, 시간이 다 되었다. 이제 죄값을 치를 때다. 하나님이 말한다. 네 머리에서 왕관을 벗어 던져라. 이제 잔치는 끝났다. 바닥을 기던 자들이 올라설 것이요. 높은 자리에 앉았던 자들이 바닥으로 거꾸러질 것이다. 파멸, 파멸, 파멸이다. 내가 전부 파멸시켜 폐허로 만들 것이다. 그곳은 정당한 권리를 가진 자가 올 때까지 계속 폐허로 남아있을 것이다. 그 사람이 오면 내가 그곳을 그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아, 네가 할 일은 예언하는 것이다. 그들에게 전하여라. 이는 주 하나님께서 암몬 사람과 그들의 비열한 조롱을 대적하며 주시는 메시지다. 칼이다. 도살하는 칼이 뽑혔다. 면도날처럼 날카롭다. 번갯빛처럼 번쩍거린다. 그 칼에 관해 암몬의 거짓 선전이 나돌고 있으나 죄값을 치르는 날 그 칼이 암몬 사람의 목을 칠 것이다. 네 칼은 다시 칼집에 넣어라. 내가 너를 내 고향 땅에서, 네가 자란 땅에서 심판하리라. 내가 네게 나의 진노를 쏟아붓고 뜨거운 분노로 씩씩거리며 네 목을 조일 것이다. 내가 너를 사람을 능숙하게 고문하는 짐승 같은 자들에게 넘겨주리라. 너는 땔감이 될 것이다. 네 땅은 시체로 뒤덮이고 너는 흔적조차 없이 사라져 그대로 잊혀질 것이다. 나 하나님이 말한다. 22장 피의 도성 예루살렘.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피비린내 진동하는 저 도성을 심판하려느냐? 네가 심판하겠느냐? 그렇게 하여라. 그 성읍 사람들이 저지른 역겨운 짓을 그들 코앞에 들이대어라. 그들에게 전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뼛속까지 살인자인 도성아, 너는 매를 벌었다. 우상에 빠진 도성아, 너는 스스로 부정해졌다. 손에 피를 묻히며 죄를 쌓았고 우상을 만들어 자신을 더럽혔다. 스스로 명을 재촉한 너, 내가 너를 뭇민족의 놀림거리, 온 세상의 웃음거리로 만들리라. 먼 나라든 가까운 나라든 모두가 너를 추악하고 혼란스럽기로 이름난 곳이라 부르며 비웃을 것이다.
내 지도자들, 이스라엘 제후들은 서로 앞다투어 죄짓는 자들이다. 그리고 너는 부모를 업신여기고 외인을 억압하며 고아와 과부를 학대한다. 너는 나의 거룩한 기물을 아무렇게나 다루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다. 내 백성은 거짓말을 퍼뜨리고 손에 피를 묻히며 언덕 위 음란한 산당에 떼로 몰려가 간음을 일삼는다. 근친상간이 도처에 널렸다. 남자는 여자의 준비 여부나 의사와 상관없이 완력으로 성관계를 가진다. 성문화가 거의 무정부 상태다. 상대를 가리지 않는다. 이웃도 며느리도 여동생도 범한다. 청부살인이 횡행하고 고리대금이 만연하며 강탈이 다반사다. 너는 나를 잊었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자 보아라. 내가 손뼉을 쳐서 모두가 내 개걸스러운 탐욕과 짐승 같은 잔악함을 주목하게 했다. 과연 내가 버틸 수 있겠느냐? 내가 너를 손보기 시작하면 내가 과연 감당할 수 있겠느냐? 나 하나님이 말하였으니 내가 끝장내겠다. 내가 너를 사방으로 던져버리겠다. 온 세상에 흩어버릴 것이다. 내 추잡한 삶을 끝장낼 것이다. 너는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스스로 오물을 뒤집어 쓸 것이다. 그제야 너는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이스라엘 백성은 내게 찌꺼기다. 용광로 안에서 구리와 주석과 철과 납을 정련하고 남은 쓰레기, 무가치한 찌꺼기 더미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하나님이 말한다. 무가치한 찌꺼기가 되어버린 너희에게 이제 통보한다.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에 한데 모으리라. 사람들이 은과 구리와 철과 납과 주석을 용광로 안에 모아놓고 불을 뿜어 녹이듯이 내가 나의 진노로 너희를 모아 녹일 것이다. 나의 진노의 불을 뿜어 너희를 용광로 안에서 녹여버릴 것이다. 은이 녹듯 너희가 녹을 것이다. 그제야 비로소 너희는 나 하나님이 나의 진노를 너희에게 퍼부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유다에게 말하여라. 너는 나의 진노로 인하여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땅이다. 눈이 벌겋게 충혈된 내 지도자들은 으르렁거리며 달려들어 닥치는 대로 물어뜯고 죽이는 사자떼와 같다. 강탈을 일삼는 그들이 휩쓸고 간 자리에 무수한 과부들이 남았다. 내 제사장들은 나의 법을 어기고 나의 거룩한 기물을 더럽혔다. 그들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못한다. 그들은 백성들이 옳고 그름을 구별하지 못하게 만든다. 나의 거룩한 안식일을 업신여기고 나를 자기들 수준으로 끌어내리며 모독한다. 내 정치인들은 먹이만 있으면 달려들어 물어뜯고 삼키는 이리떼와 같다. 내 설교자들은 특별한 비전과 계시를 받은 채 하며 정치인들의 뒤치다꺼리를 도맡는다. 하나님이 말하지 않았는데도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며 설교한다. 강탈이 횡행하고 강도짓이 만연하며 가난하고 빈궁한 이들이 학대를 당하며 외국인들이 호소도 못한 채 부당하게 쫓겨간다.
나는 이 모든 일에 맞서서 도성의 성벽을 보수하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아줄 누군가를 찾았다. 그러나 그런 자는 없었다. 그런 자를 한 사람도 찾지 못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에게 나의 진노를 쏟아 부을 것이다. 나의 뜨거운 분노로 그들을 바싹 태우고 그들이 저지른 그 모든 행위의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23장 욕정에 사로잡힌 두 음녀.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두 여인이 있었다. 그들은 한 어머니에게서 났다. 그들은 어려서부터 이집트에서 창녀일을 했다. 사내들이 그들의 유방을 애무하고 그들의 어린 젖가슴을 만지작거렸다. 그들의 이름은 언니가 오홀라요 동생은 오홀리바다. 그들은 내 딸들이었고 각기 아들, 딸을 낳았다. 오홀라는 사마리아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다. 오홀라는 내 슬하에 있을 때부터 창녀짓을 하고 다녔다. 그녀는 아시리아 사람들에게 욕정을 품었다. 푸른 제복을 말쑥이 차려입은 지휘관들, 특사와 총독들, 멋진 말을 탄 젊은 미남자들에게 말이다. 오홀라의 욕정은 제어불능이었다. 그녀는 아시리아 엘리트들과 음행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다. 오홀라는 지칠 줄 몰랐다. 어렸을 적 이집트에서 시작한 창녀짓을 줄기차게 계속하며 사내들과 잠자리를 같이 했고 사내들은 그녀의 젖가슴을 가지고 놀며 정욕을 쏟아냈다. 그래서 나는 그녀가 그토록 탐하는 아시리아 사람들에게 그녀를 내주었다. 그랬더니 그들이 그녀의 옷을 찢어벗기고 그녀의 자식들을 빼앗아갔다. 그리고 결국 모욕을 주며 그녀를 죽였다. 이제 그녀는 여자들 사이에서 수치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그녀에게 떨어진 역사의 심판이다. 그녀의 동생 오홀리바는 그 일을 다 지켜보았으면서도 언니보다 더 심하게 욕정을 쫓으며 창녀짓을 일삼았다. 그녀도 아시리아 사람들에게 욕정을 품었다. 특사와 총독들, 말쑥한 제복을 입고 멋진 말에 올라탄 지휘관들, 곧 아시리아의 엘리트들을 향해 그렇게 했다. 그녀도 언니만큼이나 더러워질 대로 더러워졌다. 두 여자 모두 같은 길을 간 것이다. 그러나 오홀리바는 언니를 능가했다. 그녀는 허리에 화려한 띠를 두르고 머리에 멋진 관을 쓴 바빌론 사람들의 모습이 새겨진 적색 벽 부조를 보더니 중요한 인물 같은 그 모습에 반해 욕정을 누르지 못하고 바빌론으로 초대장을 보냈다. 바빌론 사람들이 한걸음에 달려와서 그녀와 간음하며 안팎으로 더럽혔다. 그들이 그녀를 철저히 더럽힌 뒤에야 그녀의 마음이 그들에게서 멀어졌다. 오홀리바는 아예 드러내놓고 음행을 하며 치부를 온 세상에 드러내 보였다. 나는 그녀의 언니에게 그랬던 것처럼 그녀에게도 등을 돌렸다. 그러나 그녀는 개의치 않았다. 그녀는 전보다 더 심하게 창녀짓을 일삼았다. 어린 시절 이집트에서 막 창녀 생활을 시작했을 때를 생각하며 더 추잡하고 저속하고 난폭한 남자들, 욕정에 사로잡힌 종마들과 욕정을 불태우고 싶어했다.
그녀는 이집트에서 남자들이 자기의 어린 젖가슴을 애무하던 시절을 그리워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 내가 너의 옛 정부들, 내가 실증냈던 그들을 충동질하여 너를 치게 하겠다. 바빌론 사람과 모든 갈대아 사람, 브곡과 소아와 고아 사람, 모든 아시리아 사람, 젊은 미남자들, 특사와 총독들, 엘리트 고관과 유명인사들, 이 사방에서 너를 치러 올 것이다. 모두 멋지고 혈기왕성한 말을 타고 올 것이다. 완전 무장한 그들이 전차와 병력을 이끌고 북쪽에서 밀고 내려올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심판의 임무를 맡기겠다. 그들이 자신들의 법에 따라 너를 처단할 것이다. 그들이 맹렬한 공격을 퍼부을 때 나도 가차없이 너를 대적할 것이다. 그들은 네 사지를 절단하고 네 키와 코를 잘라내고 무차별적으로 학살할 것이다. 그들이 네 아들, 딸을 종으로 붙잡아가고 남은 자들을 불태울 것이다. 네 옷을 찢어 벗기고 네 장신구들을 빼앗아갈 것이다. 나는 네 음란한 생활, 이집트에서 시작한 창녀 생활에 종지부를 찍을 것이다. 너는 더 이상 창녀짓을 꿈꾸지 않고 더는 이집트 생활을 추억하지 않을 것이다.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 나는 너를 내가 증오하는 자들에게, 내가 퇴짜 놓은 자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들이 너를 증오하여 너를 발가벗기고 음행하던 네 몸뚱이를 백주 대낮에 공개적으로 전시할 것이다. 너의 음란한 짓이 만방에 폭로되리라. 네 욕정이 너를 이 지경으로 이끌었다. 너는 이방 민족들과 바람을 피웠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으로 스스로를 더럽혔다. 너는 네 언니를 그대로 따라했으니 네 언니가 마셨던 잔도 받아야 할 것이다. 이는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 너는 네 언니의 잔을 마시게 되리라. 협곡처럼 깊고 대양처럼 넓은 그 잔을 남김없이 비우고 따돌림과 조롱을 당할 것이다. 너는 취해 비틀거리다 자빠질 것이다. 네가 눈물 흘리며 마시게 될 거대한 그 공포의 잔은 네 언니 사마리아가 마신 잔이다. 너는 그 잔을 깨끗이 비우고 산산조각 내어 조각까지 씹어 먹으리라. 그리고 마침내 네 젖가슴을 쥐어 뜯으리라. 내가 말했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네가 나를 아주 잊고서 등 뒤로 밀쳐놓았으니 이제 너는 네 행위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음란에 빠져 창녀짓을 저지른 값을 치러야 한다. 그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아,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지 않겠느냐? 간음에서 살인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지금껏 저지른 모든 역겨운 짓을 그들 앞에 들이대어라. 그들은 우상과 간통하고 내 자녀인 그들의 아들, 딸을 제물로 잡아 우상의 상에 올리기까지 했다.
거기에 더하여 그들은 나의 거룩한 성소를 더럽히고 나의 거룩한 안식일을 범했다. 제 자식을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던 날 그들은 나의 성소에 침범해 들어와 그곳을 더럽혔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한 짓이다. 나의 집에서. 그뿐 아니라 그들은 먼 곳까지 특사를 보내 사내들을 초청했다. 두 자매는 좋다고 달려온 그 사내들을 맞으려고 몸을 씻고 화장하고 야한 속옷을 입었다. 그들은 향과 기름으로, 나의 향과 기름으로 단장한 호화로운 침대에 몸을 기대고 누웠다. 술 취한 어중이 떠중이들이 몰려와서 다투어가며 두 자매의 팔에 팔찌를 끼우고 머리에 관을 씌웠다. 내가 그 두 자매는 이제 퇴물이다 하고 말해주어도 그들은 막무가내였다. 창녀를 찾아 헤매는 자들처럼 밤낮을 가리지 않고 두 자매의 문을 두드렸다. 그들은 그렇게 오홀라와 오홀리바 그 한물간 창녀들을 이용했다. 의로운 자들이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고 간음죄와 살인죄를 물어 실형을 선고할 것이다. 그렇다. 간음과 살인이 그들이 평생 해온 짓이다. 하나님이 말한다. 폭도를 모아 그들을 덮치게 하여라. 공포와 약탈이 일어나리라. 폭도가 그들을 돌로 치고 난도질하게 하여라. 그들의 아들 딸들을 다 죽이고 집을 불태워라. 내가 이 나라에서 음란을 끝장내고 모든 여자들이 너희를 보고 경각심을 갖게 할 것이다. 욕정에 사로잡힌 너, 그 값을 치를 것이다. 우상과 난잡한 짓을 벌인 너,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를 것이다. 그제야 너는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24장 오물로 뒤범벅된 이스라엘. 아홉째 해 열째 달 10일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오늘 날짜를 기록해 두어라. 바로 오늘 예루살렘이 바빌론 왕에게 포위되었다. 그 반역자 무리에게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어라. 솥을 걸고 물을 가득 부어라. 고깃덩이를 집어넣어라. 최상 등급 고기 허리와 가슴 부위로 하여라. 양떼에서 가장 좋은 놈들을 골라 최상급 뼈를 넣어라. 손 밑에 장작을 쌓아라. 불을 지펴 국을 펄펄 끓여라. 주 하나님이 말한다. 살인의 도성이여, 벗겨낼 수 없을 만큼 두껍게 찢기와 오물이 낀 솥이여, 화가 있으리라. 고기를 한 점 한 점 다 꺼내어 솥을 비워라. 그것들을 누가 물어가든 신경 쓸 것 없다. 도성 전체가 살해당한 자들의 피로 물들어 있다. 길거리 돌들마다 피가 흥건하나 닦아내려는 사람이 없다. 모두가 보는 대로에 흐르는 피, 나의 진노를 불러일으킨다. 나의 보복을 불러들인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말한다. 살인의 도성에 화가 있으리라. 나도 장작을 쌓겠다. 나무를 많이 넣고 불을 지펴서 고기를 푹 삶고 양념도 곁들인 뒤에 국물은 쏟아버리고 뼈들은 태워버리겠다. 빈 솥을 숯불 위에 올려놓고 놋쇠가 빨갛게 달아오르도록 달구어 병균을 죽이고 오염물을 모두 태워버리겠다. 하지만 소용없다. 너무 늦었다. 그러기에는 오물이 너무 두껍다. 두꺼운 껍질이 되어버린 오물은 바로 너의 음행이다. 내가 너를 깨끗이 닦아주려고 했지만 너는 그것을 거부했다.
내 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나는 너를 닦아주지 않을 것이다. 나 하나님이 말했으니 그대로 이룰 것이다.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내 자비는 이제 동이 났다. 내 마음이 바뀔 일은 없을 것이다. 너는 내가 초래한 일을 겪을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에스겔의 아내가 죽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내가 네게서 삶의 즐거움을 앗아가련다. 큰 불행이 네게 닥칠 것이다. 그러나 부디 눈물을 보이지 마라. 슬픔을 속으로 삼켜라. 사람 앞에서 울지 마라. 평소처럼 옷을 입고 나가서 내 일을 보아라. 통상적인 장례의식도 치르지 마라. 아침에 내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했는데 그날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다. 다음날 아침 나는 지시받은 대로 행했다. 사람들이 내게 와서 물었다. 아니, 왜 이렇게 하십니까? 대체 이 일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내가 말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가문에 전하여라. 이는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나의 성소이자 너희의 자랑인 난공불락의 요새를 더럽힐 것이다. 너희 삶의 즐거움이요 최고 행복인 그곳을 더럽힐 것이다. 너희가 그곳에 두고 온 자식들 모두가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때 너희는 에스겔이 한 그대로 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통상적인 장례의식도 치르지 못하고 평소처럼 옷을 입고 나가서 너희 일을 해야 할 것이다. 눈물도 흘리지 못한 채 죄로 병든 너희끼리 탄식소리나 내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너희의 표징이다. 너희는 그가 했던 대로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너희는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너 사람의 아들아, 내가 그들의 피난처요 큰 기쁨, 삶의 즐거움이자 최고 행복이던 그 자녀들을 앗아갈 그날에 생존자 한 사람이 내게 와서 그 도성에서 벌어진 일을 일러줄 것이다. 그때 너는 닫혔던 입이 열려 그 생존자와 이야기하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표징이 될 것이고 그제야 그들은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